어, 여러분 지난 몇 주 동안 우리가 이월 거진 한 달 동안 이제 나사로교회 식구는 이런 식구들입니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했어요. 네. 그랬다냐 하는 눈빛들이신 것 같은데 또 어차피 근데 뭐 기억 안 난다 하실 거니까 네, 뭐 기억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기억할 게 얼마나 많은데 설교까지 기억을 해요. 기억하지 마시고 어차피 제가 다 짧고 굵게 또 복습을 해드릴 거니까 어, 잘 들어보시기 바래요. 여러분, 나사로교회 식구는 이런 식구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첫째, 잘하고 못하고를, 잘하고 못하고를 따진다 안 따진다? 안 따진다고요. 어, 우리가 징하게도 못난 거를 하나님이 너무 잘하셔가지고 오히려 잘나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어주셔서 우리의 못함을 공격하시는 게 아니라 되려 우리의 못함을 공감해 주시니까 우리끼리도 서로 뭐 잘했네 못했네 그렇게 평가하고 평가받지 말자고 했어요. 그리고 둘째, 빨랑빨랑 귀신, 퍼뜩, 언능, 후딱 귀신. 나사로교회는 얼씬도 못한다고요. 뭔가 좀 이제 바로바로 빨리빨리 뭐가 좀 달라지고 좋아지고 나아지기를 바라는 그런 조급함을 내려놓자고 조바심을 내지 말자고 했어요. 그렇게 막 속도를 낼 생각보다는 깊이 팔 생각을 하자고요. 하나님께 내 마음을 그 기다리는 시간 동안 더 깊게 뿌리 내리고 파가면서 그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바꿔나가실지를 되려 기대하는 시간으로 삼자고 했어요. 그리고 셋째, 나사로교회 식구들은요, 다름이 아니라, 다름이 아니라 따름을 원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믿고 달라지기를 바라면서 그냥 우두커니 서 있지 않고요, 하나님을 따라야, 하나님을 따르면 달라진다는 믿음으로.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따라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하나님 방식 따라서 살자고. 그러면 분명 뭔가 달라지는 게 있을 거라고. 뭔가 다른 기쁨, 뭔가 다른 평안, 뭔가 다른 행복이 주님을 따를 때 있을 거라고. 그런 믿음 갖고 사는 식구들이 바로 나사로교회 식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지난 삼 주 거를 지금 이 짧은 시간에 복습하신 거예요. 근데도 나는 뭔 말인지 아직도 모르겠다고, 정리가 안 됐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나중에 천국 가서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그때 가면 다 이해되실 거예요. <laughs> 여튼간에 올해 우리 교회 함께 외칠 구호로 주신 나는 나사로교회 식구입니다 를 가지고 우리가 그렇게 그럼 어떤 식구, 나사로교회 식구들은 어떤 식구들인지를 그렇게 지난 몇 주 동안 나름 생각을 해봤는데요. 근데 사실 그 했던 모든 얘기들이요, 실은 이 아주 중요한 한 가지의 사실을 바탕으로 해서 나온 얘기들이었어요. 아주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바탕으로 해서 나온 얘기들이라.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이거예요. 어, 한번 저를 따라서 이렇게 해주시면 좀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두 팔을 가지고, 이 두 팔을 가지고 여러분을 스스로 이렇게 토닥토닥 하시면서, 이렇게 토닥토닥 하시면서 저를 따라서 해주시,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가시뿌리하게 그런 거 아니고 토닥토닥 하시면서 저를 따라서 한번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이고 이쁘다. 시작. 아이고 이쁘다. 아유, 보기 좋습니다. 이거 찍어놔야 되는데 여튼 한 번 더요. 아이고 귀하다. 시작. 아이고 귀하다. 어, 딱 이렇게 하고 설교 끝내면 은혜롭고 좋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 말씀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팔 내려주시고, 자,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 우리 모두는 그렇게요 정말 너무나 이쁘고 너무나 귀한 존재인 줄 믿습니다.
아멘.
부디 정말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해요.
아멘.
하나님이 보실 때 너무나 이쁘고 귀해서, 다른 말로요, 너무나 소중해가지고 좀 멋을 못하더라도 이뻐 보여. 하나님 보실 때 이뻐 보이는 거예요. 이뻐해 주시는 거예요. 너무 소중해가지고 빨리빨리 안 바뀌어도 고치지 않으시고 고치지 않으시고 그걸 다 지켜봐 주신다는 겁니다. 너무 소중해가지고 따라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 한 가지 사실을 바탕으로 해서 드렸던 얘기들이라고요. 성경 말씀 중에서도요, 스바냐라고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스바냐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 보시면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아, 보면 볼 때마다 정말 황송하다 싶을 정도로 너무 정말 과분한 말씀이 나와요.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읽어드릴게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하나님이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하나님이요, 자기 백성을 보실 때 이렇게 보신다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가지고 마저 못해가지고 마지못해서 그래서 끼고 도는 게 아니시고요, 막 그냥 이뻐 죽겠다는 거예요. 보는 것만으로도 기쁘다는 거예요. 사랑스럽다는 거예요. 그게 낙이라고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보실 때 그러실 줄 믿습니다. 그만큼요, 여러분 모두는, 우리 모든 나사로교회 식구는요, 정말 너무나 그렇게 소중한, 제 숨이 다 넘어갈 정도로 소중한 분들이세요. 아, 벌써 미리 기도 들어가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제 열심히 까불고 있다는 거 좀 이해해 주시고, 정말로 그렇게 소중한 분들이세요. 근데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말씀 보니까요, 예수님이 귀신 들린 사람들을 만나셨어요. 그리고는 귀신을 내쫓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쫓아내셨냐? 한번 볼게요. 팔 장 삼십이 절 다시 봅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그들에게, 그 귀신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어디에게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그 돼지의 떼가 비탈로 내려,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했다고 나와요. 일단 말씀 보시면 귀신들이라고 나와요. 귀신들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귀신이 한 놈이 아니고 최소 두 놈 이상은 된다는 거예요. 어, 귀, 귀신한테 두 분이라고 하긴 싫어요. 그렇다고 두 연이라고 하면 안 되죠. 네, 두 놈은 됐다는 거예요. 최소. 근데 귀신들이라고 했으니까요. 그런데요, 똑같은 얘기가 나오는 마가복음 오 장을 보시면 마가복음 오 장에 똑같이 얘기가 나오는데 좀 더 자세히 나옵니다. 한번 볼게요. 마가복음 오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이에 물으시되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귀신이 대답하기를요, 내 이름은 뭐라? 군대니 우리가 많다 적다 많음이니이다 라고 대답했대요. 귀신이. 일단 귀신의 이름이 뭐라고요? 군대라고요. 성이 군씨고 이름이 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이름이 군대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그 군대를 말, 군인들 그 군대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당시 기록을 한번 찾아봤더니요, 당시에 군대라고 부를 정도면, 군대라고 이제 많은 그 군인들의 무리를 가리켜서 군대라고 부를 정도면 최소 최소 이천 명에서, 최소예요. 아무리 적어도 이천 명에서 많으면 한 오천 명, 육천 명까지 되는 숫자의 군인들을 군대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 당시 기록이 실제로. 그러니까 여튼간에 참 오지게도 귀신이 많이 들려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며칠 전에 수요 저녁 예배 때도 이런 얘기 있었는데요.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이 아주 깜깜한, 아주 깜깜한 저녁에 한밤중에 혼자서 길을 걷고 계시는데 저 멀리서 허연 것이, 뭔가 희끄무리한 것이 보여요. 그러면 어째 점점 내 쪽으로 가까이 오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소리를 들어보니까 이러는 거죠. 무사요, 안 무사요? 아니 솔직히 무섭지 않으세요? 생전 기도 안 하다가도 그때는 기도 나오지 않겠냐고. 주님 찾아야죠. 찬송해야죠. 그때도 말, 수요일날도 말씀드렸지만 저도 그래서 그 덕분에 주기도문 외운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 귀신이, 그 무서워 죽겠는 귀신이 하나도 아니고 둘도 아니고 최소 이천, 군대 귀신이라고 했으니까 최소 그 사람 몸 안에 이천, 삼천 되는 그 귀신이 들어차 있었다는 겁니다. 사람 하나에 그렇게나 많은 귀신들이 들어앉았으면 귀신들도 서로 자리 좁다고 나갈 판인데 어떻게 그것을 다 감당했을지 모르겠지만 여튼 그랬대요. 그런데 그런 귀신들 앞에 예수님이 떡하니 나타나신 거죠. 그래서 귀신들이 쫄아가지고는요, 지들이 먼저 알아서요 사람 몸에서 좀 내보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침 그 주변에 뭐가 있었어요? 돼지떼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몇 마리가요? 역시나 마가복음 오 장 말씀 보니까 좀 더 자세하게 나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십삼 절 보실게요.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면 거의 몇 마리? 이천 마리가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 기록과도 얼추 맞죠. 군대라고 부르려면 최소 이천 명은 넘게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이천 마리는 그러니까 돼지가 필요했던 거예요. 여튼간에 중요한 사실.
돼지가 몇 마리 있었다고요? 이천 마리 정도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말이 이천 마리죠. 이천 마리의 돼지가 하루에 한 마리씩 잡아먹어도 이천 일이 걸려요. 그쵸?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게 거진 오 년이 넘더라고요. 우리는 먹는 걸로 계산해야 이해가 빡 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많은 숫자의 돼지가 있었다는 거예요. 징하게도 많았어요. 근데 귀신들이요, 자기들을 그 이천 마리 돼지떼에 집어넣어달라고 했다고요. 사람도 귀신 들리면 당연히 제정신이 아닐 건데, 만약에 귀신들이, 그 많은 귀신들이 돼지들 속에 들어갔으면 돼지들은 오죽했겠어요? 예수님 한마디, 말 한마디 그냥 귀신들이 돼지에게로 옮겨갔어요. 그래가지고 이 돼지, 돼지들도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정신이 아니어서 냅다 근처 물가로 뛰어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죄다 그냥 그렇게 깨꼬닥 했다고요. 그러니까 일단, 일단은요, 우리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셔도 사이즈가 다르신 거예요. 돼지 이천 마리는 아무것도 아닌 거잖아요. 근데 한번 생각해보자고요, 진지하게. 여러분이 만약에 실제 이 말씀에 나오는 그 귀신 들린 사람이었다면, 아니면 그 귀신 들린 사람의 가족이었다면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너무나 은혜로운 일이에요. 그럼 예수님이 진짜 믿겠어요? 안 믿겠어요? 믿어야죠. 없던 믿음도 절로 생기지 않겠냐고요. 얼마나 큰 간증거리예요. 귀신을 내쫓아 주셨으니까, 내 가족 살려주셨으니까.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그 돼지 이천 마리를 키우는 집의 주인이었다면요. 그 돼지 주인이었다고 생각해 보시죠. 돼지들은 뭔지예요? 그 주인은 또 뭔지냐고요. 하루아침에 돼지 이천 마리를 날려버린 거잖아요. 그거 다 빚인데. 그 돼지 이천 마리 사는데 다 대출받아서 빚지고 산 건데 지금으로 계산해보면 그거 갚으려면 아직도 멀었는데 내 눈앞에서 그 돼지 이천 마리가 물에 빠져가지고 하루아침에 그냥 다 도, 돌아가셨다고 생각해보자고요. 그럼 이거 할렐루야 맞는 거냐는 거예요. 정말 은혜로우신 거 맞냐는 거예요, 주님. 돼지 이천 마리 잃어버린 주인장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주인은 구원 안 받아도 돼요? 그 주인은 주님 안 믿어도 돼요? 주님 믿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어요? 그 일을 당해놓고. 근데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은 우리에게 그럼에도 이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보세요. 우리는 이렇게요, 말씀을 놓고 볼 때 어쩌면 저처럼 그 와중에도 돼지 이천 마리 계산해요. 왜냐면 이천 마리잖아요. 한두 마리면 모르겠어요. 한 이십 마리면 또 모르겠어요. 근데 이천 마리나 됐다고요. 당시에 돼지 한 마리가 얼마나 했을지 모르겠는데 이천 마리였으면 아무튼 엄청나게 큰 돈이었을 것 같아요. 한두 푼이 아니었을 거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돼지 이천 마리에도 이제 신경이 가는데 예수님은 오직 돼지고 나발이고 오직 귀신 들려서 매일이 지옥 같았을 것 같고 사는 게 사는 것 같지도 않았을 그 사람만 보셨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너무 불쌍하고 너무 안타깝고 딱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돼지 이천 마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 입장에서. 그만큼 그 귀신 들린 한 영혼이 주님 보실 때는 너무나 귀하고 소중했다는 얘기를 해주는 거라고요. 우리는 그래요. 돼지 이천 마리 계산하지만 주님은 그러지 않으신대요. 귀신 들려서 매일이 지옥 같았을 그 한 영혼이 너무나 중요하고 소중하지 돼지 이천 마리는 하나 중요하지 않다고 하시는 분이라고. 아마 돼지가 이만 마리가 있었어도 이억 마리가 있었어도 주님은 기어코 그 돼지들을 모두 물에 빠뜨리는 한이 있어도 그 귀신 들린 영혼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을 거라고 저는 믿어요. 사랑하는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 한 영혼을 그 무엇보다 소중하게 그렇게 사랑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할 줄 믿습니다. 그 은혜 받고 사는 식구들이 바로 나사로교회 식구라고 저는 믿어요. 그러니까 기운 내시자고요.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누군 줄 아냐고. 주님이 나를 위해서라면 돼지 이천 마리도 안 아까워하신다고. 내가 그 정도 되는 사람이라고. 자신감 갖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기죽지 마시자고요. 좀 주님이 소중히 여기는 사람답게 그렇게 좀 폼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요, 주님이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는 존재니까 그래서요, 소중한 사람답게 그래서 막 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맛난 거 사드시고 이왕이면 좋은 옷 사 입으세요. 얘기가 그렇게 빠지는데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소중한 존재니까 아끼지 마시고. 돈 없어 죽겠다고요? 그럼 전화하세요. 공일공 구육오오 구오삼육. 제 아내 전화번호예요. 제 아내 전화번호, 거, 거기로 전화하시라고요? 공일공, 제가 받아 적으세요. 저랑 같이 사는 한 여자가 엄청 째려보는 것 같은데 이쪽을 못 쳐다보세요 지금. 여튼간에 농담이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육팔오오 오팔육팔. 제 핸드폰 번호가요, 오하고 육하고 팔밖에 없어요. 외우기도 쉽죠. 육팔오오 오팔육팔. 네. 제 전화번호거든요. 이거는 저한테 전화하세요. 여러분한테 뭘 못 사드리겠어요, 제가.
아멘 하셔도 돼요, 이런 거는. 근데 대부분 아멘 하셔도 진짜로 전화하진 않으시대요. 진짜 하시는 분은 없더라고. 안 하실 걸 알아서 하는 얘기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여튼간에 진짜 전화하세요. 무조건 제가 시간 내고 시간 빼고 돈도 빼놓을게요. 여튼간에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그거예요. 여튼 맛난 거 사드시고 비싼 거 좋은 거 사세요. 이유는 딱 하나. 여러분은 소중하니까요.
아멘.
근데 더 중요한 얘기, 진짜 맛난 거, 진짜 좋은 거, 진짜 비싼 거, 진짜 귀한 거, 예배, 찬송, 말씀, 기도, 그거 누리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멘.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 말씀 보시면 요한복음 팔 장에 아주 잘 아시는, 아실 법한 얘기 나와요. 아주 성적으로 문란했던 간음죄를 저질러 가지고 이제 사람들한테 붙잡혀온 한 여자에 대한 이야기가 요한복음 팔 장에 나오죠. 사람들이 죄다 돌로 쳐서 죽여야 된다고 끄집어 끌고 온 거예요, 예수님 앞으로. 그런데 우리 예수님 어쩌셨어요? 그 여자를 구해 주셨단 말이에요. 용서해 주셨어요. 그리고는 그 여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요한복음 팔 장 일 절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 여자한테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너를 죄인이라고 말하지 않겠으니 가서 다시는 뭐하지 말라, 죄를 범하지 말라 하셨대요. 아마도 이때도 아마 돼지 이천 마리가 주변에 있었으면요, 예수님은 이때도 변함없이 돼지 이천 마리 값을 치른 한이 있더라도 이 여자를 분명 구해 주셨을 거라고 저는 믿어요. 그만큼 이 여인을 예수님은 소중하게 생각하셨다는 거예요. 분명 지은 죄가 있죠. 인생을 잘못 살았어요. 그러나 내 딸이라는 거예요. 이 여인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 가야 되겠다는 거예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서 그 은혜와 평강을 누리면서 사는 기쁨을 좀 맛보게 해줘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만큼 그 여인이 너무나 귀하고 소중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실 때는. 그런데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라고요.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근데 이 말씀 이렇게 또 받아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야, 내가 너 앞으로 죄 안 짓고 어디 한번 똑바로 잘 사나 지켜볼 거라고. 한 번만 더 죄 짓고 사람들한테 끌려오면 내가 그만 다리 몽둥이 가만히 두고. 그땐 잽 진짜 <laughs> 안 봐줄란다고 험한 어, 막 그런 느낌으로 하신 얘기는 저는 아니라고 믿어요. 왜냐하면 바로 이어지는 십이 절 말씀 때문에 그래요. 팔 장 십이 절에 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 앞에 보셨던 십일 절 말씀 뒤에요. 나는 세상의 뭐니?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뭐에 다니지 않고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고 하셨어요.
내가 너무도 소중하게 생각하는 네 영혼이 더 이상 죄로 꽉 막힌 어둠에서 방황하지 않고 사방이 깜깜해서 어디로 가야 살 수 있는지도 모른 채 그렇게 허우적거리면서 살지 말고 빛으로 이 땅에 와서 생명의 길로, 영원한 구원과 행복의 길로 인도해주는 그 예수라는 빛을 따라서 살았으면 좋겠다. 왜요? 너무나 소중한 존재니까. 나도 너를 돌로 쳐서 그렇게 포기할 순 없으니까. 그렇게 하신 얘기지 않겠냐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사로교회 식구 되시는 여러분은 마찬가지로 한 분 한 분 모두 다 정말 너무나 소중하세요.
아멘.
여러분 모두는 너무 소중하시다고요.
아멘.
제 얘기가 아니라 주님이 소중하다고 하시니까 누가 뭐라 하겠어요.
아멘.
그럼 우리도 좀 그렇게 주님이 소중하게 여겨주시는 사랑을 받는 자들답게 소중하게 사시자고요.
아멘.
그러니까 뭐 예배 빠지지 마시고 성경책 달달 외울 정도로 좀 읽으시고 찬송가 고음 짝짝 올라가, 이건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여튼 찬송가 고음 짝짝 올라가게 잘 좀 부르시고 기도 쉬지 않고 한 시간 두 시간쯤 할 수 있을 만큼 좀 기도도 많이 하시고 그러자는 게 아니고요. 소중하게 사시자는 얘기는요, 주님을 더욱 내 삶에, 우리 집에, 우리 교회의 주인으로 믿고 따르며 사시자는 거예요.
아멘.
잘못해서 좀 꼬꾸라져도 공감해 주시고요, 고치지 않고 기다려 주시고요, 주님 붙들고 따를 수 있도록 빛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 주님을 주인으로 따르면서 좀 살아가시자고요.
아멘.
말씀 마치면서요, 사진 몇 장 좀 함께 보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설교를 준비하는데 모처럼 제 컴퓨터에 저장해 놓은 지난 교회 사진, 여러분 사진들 몇 장이 그렇게 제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것 좀 가지고 와봤어요. 한번 좀 앞에 화면에 나오는 사진들을 함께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사진 뭐 몇 개 보여드렸는데 음, 제가 가지고 있는 사진들 중에서도 특별히 잘 나온 것만 가지고 왔어요. <laughs> 아쉽게도 이 사진에 없는 분들도 계셔서 좀, 좀, 좀 그런데, 뭐 사진에 있는 분들, 아쉽게도 어, 이 자리에 계시지만 이 사진에는 없는 분들도 어, 이런저런 사정과 사연으로 또 이제 이 사진에는 나와 있지만 함께 하지 못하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그 모든 분들 포함해가지고 우리 모든 사랑하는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들, 학생분들, 또 여러분들 모두 다, 학생들부터 여러분들 모두 다 정말로 너무너무 소중한 우리 나사로교회 식구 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저를, 저를 우리 교회의 목사로 세우신 이유가 저는 정말로 그렇게 믿어요. 이유는 딱 하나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이 너무도 소중하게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똑같이 소중하게 사랑하라고, 그거 하라고 목사로서 저를 이 자리에 세우신 거라고 저는 정말 그렇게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변함없이 이 생각 붙들고 목사로 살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목사랍시고 괜히 똥꼬집 부리고 딴짓거리 안 하고요. 허락하실 때까지 그거 딱 하나 하겠습니다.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들을 더욱 소중하게 사랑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시다시피 제가 뭐 뛰어난 은사나 재주, 기똥찬 머리, 막 휘어 잡아끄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여러분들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애타게 기도하는 거더라고요. 그거 목숨 걸고 해야겠더라고요. 기도하는 건 감사하게도 자격이나 재주가 필요치 않더라고요. 여러분이 저를 나사로교회의 한 식구로 어렸을 때부터 저를 소중하게 생각해 주셔가지고 기도해 주셨던 거 제가 앞으로 목사로서 갚아 나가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부디 여러분도 나사로교회의 한 식구로서 서로 서로를 더욱 소중하게 아껴주시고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는 그런 한 식구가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진 보셨어요? 이 사진들이요, 증거사진이에요. 증거사진이라고. 나중에 천국 같이 갈 한 식구라는 증거되는 사진이에요. 부디 제발 한 식구도 빠짐없이 우리 모든 나사로교회 식구들 다 같이 앞으로 천국 가는 나사로교회의 한 식구가 될 여러분 집의 가족들까지 다 같이 나사로교회 식구, 천국 식구 증거사진에 함께하는 감격의 은혜를 누리실 수 있게 되기를 정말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그 축복을 구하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과 은혜를 가지고 여러분 자신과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우리 마음 모아 함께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